구독을 눌러줘.
안녕하세요.
안녕. 마야게트 말이야. 안녕, 난 용준TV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했고요.
뭐 한 거예요?
저기 다음에 흑백테비드씨가 여기 도너츠 같으니까 그거는 일주일 후 다음 유튜브로 찍을게요. 일주일 후 날짜를 확인해보세요. 달력이 있습니다. 2021년 2월 달력 보여드릴게요. 여기요. 어디 가지, 펜이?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보시면요. 2021년이에요. 1, 2, 4, 5, 6. 첫 번째 줄만 써주면 여러분이 달력으로 확인해보세요. 오늘은 유튜브 하는 법을 알아보여요. 제일 먼저 유튜브는 가로 찍어야지 테레비로 크게 나와요. 그리고 반드시 VLO, VLOGO, VCCO 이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죠.
네.
다 다른 기능이에요. 그리고 여기 동영상 하나 있잖아요. 이 두 개는 여기 하나는 그 동영상을 삭제할 수 없기 때문에 또 구독도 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또 이렇게 나온 거 본 적 있죠? 근데 그거는 동영상 3개나 4개인데요. 그거는 좀 여러분이 생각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하지만 좋아요는 이따가 눌러주실 거니까 자기 채널은 좋아요를 누를 수 없고 구독을 누를 수 있답니다. 아니요, 구독을 누를 수 없네요. 하지만 구독 버튼은 구독과 좋아요 다 눌러줘요. 아, 좋아요 안 눌러준다고 했지? 네, 여러분, 그럼 두 개나 다 눌러주는 구독하면서 있으면 좋겠죠? 여러분, 캠핑이 바뀌었어요. 저 따라가 보세요. 여러분, 이게 참 아름다운 꽃이에요. 여기 보면 지금 캠핑장을 빨고 있어요. 어때요? 위치가 바뀌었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 눌러줘.
불 켜야지 보이지.
끝!
안녕.
끝!